아세트아미노펜, 흔히 타이레놀이라고 부르는 진통제, 항히스타민제, 기침약 등과 같이 감기의 증상을 완화하기 위한 투약은 받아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비스테로이드성 진통소염제는 염증성 장질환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진통제가 필요한 경우 아세트아미노펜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불필요한 항생제를 복용하게 되면 증상이 악화되고 항생제 연관 장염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가까운 병, 의원이나 약국을 방문하는 경우 병명과 현재 복용하고 있는 약제를 미리 정확하게 알려서 처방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.